장관의 북한 중심주의적이고 편향적인 그런 사고로 어떻게 균형 잡힌 통일 정책을 추진할 수 있겠어요?
의원님이 저를 그 북한 편향 중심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굉장히 모욕적입니다.
아, 우리 이인영 장관께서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이 얼마나 심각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까?
어, 의원님 생각하시는 만큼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핵 문제는 뭐 인류 어, 공동의 인식 속에서 어, 매우 치명적이고 어, 어, 파멸적인 어, 이런 그 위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아주 심각하다고 생각하는데 저하고 똑같이 생각하세요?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다행입니다. 북한이 핵폭탄을 몇 개 보유하고 있는지 알고 계세요?
어, 정확한 수치는 지금 어, 어, 저로, 저로서도 어, 뭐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추정치는 뭐 알 수 있습니다.
보고받은 적 없습니까? 네. 스웨덴의 스톡홀름 평화연구소에 의하면 북한은 현재 삼십 개 내지 사십 개 폭탄을 가지고 있고 작년보다 열 개나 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장관은 폭탄이 떨어져도 평화를 외쳐야 한다, 이 말만 되풀이하고 있어요. 북한이 핵과 미사일을 거머쥐고 우리 머리 위에서 위협을 해도 평화만 외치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까?
그 뒤에 제가 어, 그 폭탄이 떨어지는 어, 전쟁의 한복판에서도 평화를 외치는 세력이 더 정의롭고 어, 정당하다 이, 이런 표현을 한 건 사실입니다만 어, 상임위 때 의원님 질문에도 제가 대답했습니다만 정말로 제가 어, 전쟁이 일어나면 어, 기도만 하고 어, 평화만 외친다고 생각하시진 않습, 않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지 않습니까? 그건, 그거는 역설적으로 어, 평화를 강조한 이야기지 그것이 정말 어, 전쟁의 위험성에 대해서 어, 모르는 사람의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거는 뭐 저로서는 어, 어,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우리가 핵 인질이 되는 것이 진짜 평화라고 생각하세요? 핵 인질이 되는 것이
아니 누가 핵이 인질이 되는 것이 그 진짜 평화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게 지금 한반도의 상황입니다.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저희가 핵인질로 어, 잡혀있다. 그 의원님 그렇게 보시는 겁니까 그럼?
<laughs> 아니, 저한테 물어보실 게 아니라 지금 한반도에 북한이 핵을 삼십 개, 사십 개를 가지고 있고 미사일을 가지고 있는데 그 위협 아닙니까?
그래서 그 위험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 정부가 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도 어, 저, 진척시키고 있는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한미 공조를 통해서 비핵화라든가 한반도 평화 정책이라든가 아, 이런 것들을 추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한미, 한미 동맹에서, 한미 동맹에서 군대를 빼고 이건 평화 동맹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일종의 평화 지상주의인데 이렇게 하는 거 우리 안보의 기틀을 무너뜨리는 자살 행위 아니에요?
저 좀 전에 우리 총리님께 어, 의원님 질의하시는 과정에서 제가 잠깐 들었는데요. 어, 정말로 제가 어, 어, 한미동맹은 냉전동맹이다. 그 얘기만 했다고 생각하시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 야당 대표께서도 그 말씀을 하셔서 제가 언론에 대고 반박하진 않았는데 그 자리에서 어, 한미동맹이 냉전 군사동맹을 넘어서 어, 평화동맹으로 어, 갔으면 좋겠다는 이런 말씀들이 계셨고 어, 저로서는 그 말씀을 받아서 어, 한미동맹이 군사동맹을 넘어서서 또 냉전동맹을 탈피해서 어느 시점에선가 어, 평화동맹으로 어, 전환할 수 있을 것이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서만 끝났다면은 제가 의원님들의 비난을 받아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 바로 이어서 어, 한미동맹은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가치동맹의 이런 면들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우리가 평화동맹으로 어, 전진할 수 있는 기초는 어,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취지의 말씀도 같이 드렸었다는 점을 오늘 제가 말씀드립니다.
한미동맹은 이미 글로벌 차원의 포괄적 전략 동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확인한 겁니다. 그런 지금 장관의 북한 중심주의적이고 편향적인 그런 사고로 어떻게 균형 잡힌 통일 정책을 추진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의원님이 저를 그 북한 편향 중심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굉장히 모욕적입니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한미동맹이 그 의원님이 포괄동맹이라고 생각하시는 만큼 저 역시 군사동맹 성격을 넘어서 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대한 가치동맹으로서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는 점을 늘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제가 인사청문회 때도 의원님들께서 그렇게 질문하신 거에 대해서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어, 우리,
그리고 그 제가 방문했던 그 자리에서 그날 그 군사동맹, 냉전동맹을 탈피해서 그 평화동맹으로 갈 수 있다는 그 말에 이어서 바로 우리 안에는 민주주의와 시장가치, 시장경제에 대한 공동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평화동맹으로 더 전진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 이런 측면들을 동시에 말씀드렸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이인영 장관께서 한미 동맹과 국제 공조를 도외시하고 모든 것을 북한에 올인하고 있으니까 아직도 팔십 년대 운동권 시절에 반미 자주 시각을 버리지 못했다고 하는 비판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제가 팔십 년대 평화통일운동을 했던 것은 뭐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그 시간에 제가 어, 미국에 대해서 어, 좀 더 급진적이고 비판적 의식을 가졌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나 지금 어, 제가 그 인식을 그대로 가지고 어, 이 자리에서 어, 장관직을 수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 역시 어, 생각의 유연성이나 변화 과정들이 있었고, 더군다나 제가 상임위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한미동맹을 근간으로 해서 그, 어, 뭐 예를 들면은 국제적인 어떤 그, 어, 그 외교 관계에서 예를 들면 중국 같은 경우에도 어, 우호적 관계를 형성하려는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 어, 우리 정부의 기본적인 노선에 전 충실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반복적으로 드렸습니다. 도대체 어느 것을 가지고 의원님이 저를 그렇게 어, 단정하고 어, 또 그렇게 낙인하시는지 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냉전 동맹만을 이야기하지 않았던 사실은 적어도 분명히 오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질문에 잘 답변하십시오. 개성공단 연락사무소가 파괴됐죠?
그렇습니다.
국가의 기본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거죠.
네.
수백억 원의 국민 세금이 투입된 건물이죠.
네, 백억 정도.
누군가가 우리 국가의 재산을 함부로 공격하고 파괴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청와대 실무진이 그냥 유감이다 말 한마디로 일단락 되는 겁니까? 그러면 국가가 왜 필요합니까?
제가 장관에 취임하기 전에 있었던 일이긴 합니다만, 어, 청와대와 엔에스씨는 강력한 유감을 표명했고 우리 통일부에서도 매우 잘못된 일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해 제가 원내대표 시절부터 북의 크고 작은 군사적 행위가 있을 때 그것은, 어, 한반도 평화로 가는 우리 결의의 그 염원, 이것과 전면으로 역행하는 길이고, 어, 판문점 선언이라든가 평양 선언에도, 어, 그런 합의 정신에도, 어, 맞지 않는 일이다. 이런 점들에 대해서 저는 끊임없이 이야기해 왔습니다.
통일부는 굴종적인 대북 정책을, 유화 정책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남북 관계를 정상 궤도에 올려놓을 수 있는 균형 잡힌 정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어, 적어도 굴종적인 정책을 펴고 있지 않다는 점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